요건 뭐가지 여러분들? 어? 이거 어때 여러분들? 나카타? 백삼십이억? 아, 너무 비싸다. 삼카. 어, 나카타 괜찮은데 근데? 매물 없고? 아닌가? 매물 없는 걸로 가야 돼. 어, 그래. 매물 없는 걸로 가려고 형이. 바로 팔, 바로 상한가 올릴 수 있게. 나카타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나카타 어때 여러분들? 나카타? 하한가 빨간불 하나 있고 백삼십이억 올리면 팔릴 것 같은데. 어, 매물 없는 거. 나카타 let's go. 아, 진짜 일단 일단 사카 붙어야 돼. 사카네 여러분들. 바로 누르자 여러분들. 괜히 재물하다가 또 이제 또 갑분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사카네 여러분들. 이거 터진 갑분싸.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거 터졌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터졌으면 진짜 갑분싸였어 오늘. 어, 여러분들 이거 터졌으면 이거 갑분싸야 진짜. 어, 일단 사카 붙고. 오케이. 아, 밀어붙이면 안돼. 네, 노재물로 붙었습니다 형님. 네, 맞습니다. 벤치의 첫 번째 담 붓. 아, 나카타 붙어야 돼 진짜. 우리 나카타 한번 붙자 여러분들. 어. 자, 첫 번째 다 붓. 부펑. 저 일단 여러분 부펑입니다 지금. 어. 자, 부펑. 부펑 붓. 부펑 붓. 부펑 붓. 펑붓인가? 아니, 지금 아니야. 자, 일. 그지? 하나하나. 마지막 이것까지 여러분들 하나하나 하나 만들고, 이것까지 하나 만들고, 라인 나우 됐어. 아이콘 나카타 성공시 백이십억. 야, 오늘 이거 써야 돼. 오늘 끄덕 써야 돼 여러분들. 끄덕 써야 돼 오늘 진짜. 오늘 끄덕 써야 돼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들 한번 끄덕하고, 아이콘이 강화가 안 붙는 날이 많이 많아. 저도 많이 느껴, 느껴집니다. 확실히 아이콘 잘 안 붙는 거. 근데 그걸 한번 이겨봅시다 여러분들. 두 번 끄덕.
두 번 끄덕. 아이콘이 잘 안 붙는 날이 많아요. 그걸 한번 이겨봅시다, 여러분들. 그걸 한번 이겨보자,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 민우 학생, 우리 무과금 유저 요거 붙으면 구단같이 떡상 가자. 셋, 둘, 원, 바로! 자, 우리 주인분의 나카타 은카! 이게 바로 오늘 강화 라인 이겁니다, 여러분들. 예, 아이콘이 안 붙는다. 아이콘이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이콘이 이겼어. 나카타. 와, 야, 오늘 이겼다 진짜. 어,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이거 바로 상한가 팔려. 어, 바로 상한가 팔려. 바로 상한가에. 어, 야, 이거 좋아. 이거 로마 쓰시는 분들 진짜 좋아. 로마에서 진짜 그 하기 때문에. 어, 와, 스텝 봐. 은카 케미 받으면.